안녕하세요. 댕댕리뷰입니다. 제가 3개월 전에 페스룸 힐링브러쉬 리뷰 영상을 올렸는데요. 그 영상에서 광고처럼 연근이 만들어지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근데 댓글에 많은 분들이 물을 뿌리고 빗질을 하면 연근 모양이 나온다고 하시더라고요. 저도 물 뿌리면 조금 나은지 궁금했고 다른 분들도 궁금하신 것 같아서 한번 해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. 스프레이로 물을 뿌려볼게요. 스프레이를 둘이가 물어뜯는 바람에 물 분사가 안 돼서 손으로 골고루 펴발랐습니다. 빗질 시작! 여전히 둘이는 힐링브러쉬가 편한지 누워서 자고 있어요. 한쪽 면 빗질을 끝냈습니다. 예전 영상에는 털이 몰리고 좀 날아다녔는데요. 이번에는 빗이 꽉 잡아주는 걸 볼 수 있었어요. 둘이 털이 많이 나왔다면 연근 모양이 되었을 것 같습니다. 반대쪽도 물을 뿌려서 빗질을 해보았는데요. 털을 잘 잡아주네요. 물 묻히고 빗질하면 연근이 만들어지는 거 맞는 것 같습니다. 그럼 빗질 다 한 바닥은 어떨까요? 털이 좀 떨어지긴 했지만 물 묻히기 전에 비하면 확실히 줄어든 것 같았습니다. 오늘의 추가 리뷰는 여기까지. 정보 알려주신 여러분 너무 감사합니다. 앞으로도 도움 많이 주세요. 다음에 봐요. 빠바이.